요즘 농촌은 가뭄의 막바지 농작물 수확으로 바쁜 철입니다. 전라남도는 농협과 함께 농촌인력지원센터를 운영해 좋은 반응을 얻고 있습니다. 함께 보시죠. 무더운 날씨 속에서도 농산일이 한창입니다. 예년 같으면 일손 구하는 일로 애를 태웠지만 올해는 고민을 덜었습니다. 전라남도 농촌인력지원센터에 연락만 하면 필요한 인력을 구해주기 때문입니다. 전라남도는 농민들의 어려움을 덜기 위해 열다섯 개 시군 스물한 개 지역 농협에 농촌인력지원센터를 운영합니다. 사설 중개소와 달리 농장업 상해보험까지 가입해주는 데다 인력중개 수수료도 없습니다. 전담 인력 인건비, 센터 홍보비, 작업자 현장 실습 교육비 등 운영비도 지원합니다. 일할 사람을 실어 나르는 일도 도맡아주고 있어 쉽고 편하게 인력을 쓸 수 있습니다. 또 멀리서 일하러 오는 사람들에게 교통비와 숙박비도 지원합니다.
일자리가 농가에 상당히 많는데 어, 인력센터에서 연결을 잘해줘가지고 돈도 많이 벌고 있습니다.
자치단체가 전담 인력 인건비와 교통 숙박비를 지원하는 일은 우리나라에서는 처음 시도된 것입니다. 농촌 일손이 필요한 농업인은 거주지역 농촌인력지원센터에 신청하면 됩니다.
일손이 부족한 농가의 어려움을 덜어주고 안정적으로 영농 활동으로 농가 소득 향상에 크게 기여할 수 있도록.
농촌인력지원센터가 일손이 필요한 농업인에게 인력을 공급하고 구직자에게 일자리를 연결할 뿐만 아니라 농번기 인건비 안정에도 큰 몫을 하고 있습니다. 생명의 땅 전남 도정뉴스 박혜지입니다.